코믹월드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근 이십 년 동안 만화인들과 게임인들이 즐기는 초대형 행사라고 할 수 있죠. 동아리 행사가 있어요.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라든지 자신이 창작한 캐릭터들을 팬심을 팔면서 커진 행사입니다. 서울, 부산, 대구 행사가 이 개월에 한 번씩 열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. 많은 인원들이 몰리는 행사인 만큼 인기가 높아지고 규모도 커짐으로써 저희도 이제 이렇게 코믹월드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작년과 다름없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저희가 추첨권을 지금 오백 장 이상을 정도 준비를 해왔는데 점심이 되기 전에도 이미 다 나갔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와주고 있어요. 이런 원화 쪽이라던가 아니면 웹툰 작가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쪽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을 조금 더 학원을 알려서 전문적으로 교육을 하는 학원이라는 걸 홍보하기 위해서 왔고요. 지금 이벤트는 룰렛 이벤트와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이쪽 상품에는 저희 학원을 오게 되면 수강할 수 있는 교육 상품권 이렇게 십만 원 할인권이 있고요. 그리고 다양한 상품들을 준비해서 학생들에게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.
보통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 업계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, 이렇게 만화 또 그림체와 게임 그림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취업을 많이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림 실력이 어느 정도 갖춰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 학원에서 기본적인 게임 그래픽에 대한 수업을 들으신다면 취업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 SBS아카데미게임학원은요, 게임 개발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조금 더 전문성 있는 교육을 하고자 할 때 준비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학원이고요. 저희 학원의 장점은 일 대일 멘토링 시스템으로 많은 학생들이 공부할 때 어려운 부분을 같이 케어해주고요. 학사 관리 도와주며 같이 취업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옆에서 끝까지 도와주는 멘토분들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실무 현업 쪽에서 종사하시는 강사분들이 직접 멘토링도 해주시고요. 일 대일 피드백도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공부 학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지금 게임 산업 자체는 이미 호황기를 맞이하였고요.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하여서 브이알이나 더 나아가서는 엠알이라는 기술까지 구현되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쪽 게임 산업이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을 이뤄낼 거고요. 도전을 하는 친구들이 있고 아닌 친구들이 있는데요. 하지 않고서는 자기의 적성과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. 마음 먹었다면 실행을 직접 한번 해보세요. 화이팅!